마이크로 뷰티팁. 팁 1. 자연스러운 주근깨 영역은 여기! 보통 주근깨가 볼에만 생긴다고 생각해서 볼 중앙이나 콧등에만 몇 개 찍어주는데 사실 주근깨는 자외선을 가장 많이 받는 곳에 생겨요. 그렇기 때문에 얼굴에서 가장 많이 나와 있는 콧대나 미간, 그리고 피부과가 얇은 눈가 등에 그려주는 편이 좀 더 자연스러워요. 팁 2. 주근깨는 블러셔 후에 그리기. 자연스러움을 위해서 주근깨를 먼저 그리고 그 위에 블러셔를 얹게 되면 나중에는 제형과 섞여서 주근깨가 다 지워지고 얼굴이 얼룩덜룩해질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블러셔까지 다 마친 상태에서 주근깨를 그리는 편이 좀 더 자연스럽게 연출될 수 있어요. 팁 3. 아이브로우 펜슬로 밑그림 그리기. 바로 주근깨를 그리지 말고 아이브로우 펜슬을 이용해서 먼저 밑그림을 그려주세요. 아이브로우 펜슬은 아이라이너 펜슬과는 달리 발색이 좀 더 연하기 때문에 영역 잡기도 쉽고 실패할 확률도 적어요. 그래서 먼저 이걸로 영역을 잡아주면 주근깨 그리기가 좀 더 수월할 거예요. 대신에 아이브로우 펜슬을 이용해서 영역을 잡아줄 땐 수직으로 세워서 그리는 것보다는 45도 각도로 살짝 눕혀서 좀 더 다양한 모양이 나올 수 있게 찍어주는 편이 좋아요. 팁 4! 환상의 콤비 브로우 파우더와 실리콘 브러쉬. 주근깨를 그릴 때는 끝이 뾰족하고 딱딱한 실리콘 브러쉬를 추천해요. 일반 붓으로 그리게 되면 얼굴에 뭐가 닿을 때 사방으로 퍼져서 원하는 모양이나 크기로 그리기가 어렵거든요. 실리콘 브러쉬는 이렇게 끝이 뾰족하고 단단해서 원하는 모양과 크기로 찍어줄 수 있어요. 이렇게 실리콘 브러쉬에 브로우 파우더를 적당히 묻혀서 콕콕 찍어주세요. 대신 실리콘 브러쉬를 사용할 때도 너무 일정하게 그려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. 팁 5! 리퀴드 아이라이너와 손가락. 컬러가 진하지 않은 갈색 리퀴드 아이라이너를 이용해 얼굴의 좁은 영역에 찍어준 뒤 마르기 전에 손가락으로 덜어내어 스탬프로 찍듯 콕콕 찍어주면 끝! 원하는 부위에 채워질 만큼 계속 반복해주시면 됩니다. 자연스럽게 주근깨 그리는 꿀팁 전수 완료!